그로부터 1년이 지난 2013년 1월 공정거래위원회는 하이트진로음료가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공수처 TV입니다. 공수처 TV는 오늘 추미애 장관님께서 윤석열이 직무정지를 시킨 것에 대해서 진심으로 장관님 감사합니다. 추미애 장관님 화이팅! 추미애 화이팅! 국회는 윤석열을 해임하라, 해임하라, 해임하라. 공수처를 설치하여 이 나라를 바로 잡읍시다.
자연에서 시정변경 처분을 받았다면 금융직불제한이 계속됩니다. 하이트진로음료가 드디어 억울하다면 시정변경 처분을 취소해달라는 공소인을 상대로 행정소송을
예, 여기는 공수처 TV 노덕봉입니다. 공수처 TV는 오늘 국회의사당에서 윤석열이 해임하라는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 국회는 국회의원님들, 국회의장님, 직무정지된 윤석열을 즉각 해임하라, 해임하라, 해임하라. 국회는 윤석열을 해임하라, 해임하라, 해임하라. 윤석열이는 해임해야 됩니다. 윤석열이 해임하여 이 나라를 바로 잡읍시다. 국회는 놀고 있냐? 윤석열을 해임하여 이 나라를 바로 잡읍시다. 국민 80%가 공수처를 설치하여 윤석열을 해임하는 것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윤석열 장모 사건 345억 잔고증명 위조로 기소가 되었고 요양병원 사건으로 또 기소가 되었습니다. 또한 기소만 되는 것은 아닙니다. 윤석열을 구속수사해야 됩니다. 윤석열 장모와 처, 장인, 내연남을 하루속히 범죄를 은폐시키지 말고 윤석열을 국회는 해임할 것을 명하노니 윤석열을 해임하라, 해임하라, 해임하라.
윤석열 놀고 있습니까? 예.
이에 대해 하이트진로음료는 추미애 총장의 처벌 직접
공수처를 출범하라. 공수처가 지금 그래가지고 하나 가져가는 거지.
잘못돼 있는 것일 뿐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예.
이건 나중에 우리가 와서 집어가야 되죠.
여기는 단체가 어디 단체입니까? 여기 단체가 어느 단체예요?
저희는 그 단체가 아니고요.
예.
그 페이스북에서 서로 친구분들끼리 그러니까 거기서 커피 안 하세요?
예. 예.
회친들끼리 서로 알게 돼가지고 그냥 국민이 나선다라는 깃발 하나 뽑고서 하고 있습니다.
아, 국민이 나선다. 좋습니다. 아, 윤석열이 직무정지 돼가지고 아주 축하합니다.
예. 그리고 이따 국힘당에서 할 건데, 이따 보시면은 이제 국힘당이 제일 싫어하는 문구들 플래카드 3개 걸고 그리고 저거 하고 할 거예요.
예. 예. 아, 언제 어디서 할 겁니까?
예?
언제 어디서 해요?
아, 6시에 국힘당 앞에서 해요.
아, 국힘당 앞에서?
예, 그리고 거기에 이제 안진걸 소장님도 나오시고 몇 분이 더 나오실 겁니다.
예. 아, 그럼, 글로 가야 되겠네, 그럼.
예, 예.
예. 지금 이거 다 가져가는 겁니까?
요거만 가져가요.
아,
나머지 저거는 이제 딴 데서 하고 온 거라 그건 놔두고 매주 수요일마다 하거든요.
예. 아, 매주 수요일마다?
매주 수요일마다 4시부터.
예. 가도 되겠어요?
아, 예, 예.
이해충돌 수주 가족회사 수천억 수주 의혹 박덕흠 의원 사퇴하라. 좋죠.
대리점 영입에
이게
이에 대해선 자기 직원이 통서를 허위를 쓴 거라고 설명합니다.
수천억 수주 부정경제 채용, 부정 채용, 정치 가문 녹보 위반, 박덕흠 의원 사퇴하라. 이 하여튼 국힘당 사기꾼들이 많구만 이게.
하이트진로음료가 나섰던 대리점 같은 혐의로 검찰에 그런데도 하이트진로음료는 공정위의 시정처분과 개선 의견 억울하다고
이해충돌 가족회사.
잘 안 보입니다. 잘 안 보여요.
안 보여요?
예. 그 정도, 예, 그 정도 드셔야 됩니다. 예, 예. 조금만 더 드십시오. 예, 예, 그 정도. 예, 그 정도야 보입니다. 예, 예. 그 정도 하면 됩니다.
하이트진로음료가 제기한 소송에 대해 고등법원은 지난해 7월 하이트진로음료가 공정하고 자유로운 경쟁을 저해했다며 시정명령을 정당하라고 판결했습니다.
아, 그걸 조절해야 되구나.
하이트진로음료는 대법원에 상고했습니다. 또 김용태 씨가 하고 있는 시위에 대해서도 명예훼손으로 검찰에 고소했습니다.
이게 이제 대법에서 심판을 이끌어야 돼요. 심판을 이끌려면 5년 이상 또 10년 뺏어야 돼요. 그럼 운전거를 거기서 신해명은 내린들 사실 이 우리나라 싸워야 하는 거예요. 결과적으로는. 어떤 그 빚도 생각했는데 그렇게까지 싸우고 기다리고 끝까지 시간을 가야 되는 그런 생각이 없죠.
어두까지 되면 김용태 사장이 서울만의 천천에서 집을 나섭니다. 천안에서 서초동 오가는 길 내내 단 하루도 일 시위를 벌이지
됐습니다.
생방송 중입니다.
않습니다.
시작을 했으면 끝을 봐야 하는 그런 적이고, 또 우리나라 또 영세 상인들이 앞으로 저를 계기로다가 마음 놓고 사업을 할 수 있는 그런 계기를 좀 만들고 싶어요.
안녕하십니까.
앉은 걸 하나만 들어주세요.
김용태 사장이 이렇게 싸우는 동안 가족에게 남은 건 수억 원의 빚과 기약 없는 싸움에 대한 막막함입니다.
예, 예.
여기는 공수처 TV입니다. 공수처 TV는 오늘 국회의사당 앞에서 윤석열을 해임하고 박덕흠을 수사하라, 박덕흠을 수사하라는 플래카드를 들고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김 사장이 외로운 싸움을 내몬 곳이 현장입니다.
오늘 저녁 6시부터 국내 국힘당 앞에서 이 저기를 할 것입니다.
현장에선가 사법기관이 또 그의 이 주차장은 너무 많이
오늘 이제 윤석열이는 오늘 국회의사당 앞에서 해임하라는 방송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가수가 의해 싸움에서는 심판받습니다. 항소하고 처분 합니다.
윤석열을 즉각 해임시키고 박덕흠을 즉각 제명하라, 제명하라.
공정거래 사건의 집행 체계가 바뀌지 않는다면 수많은 을들은 피해를 갈 수 없는 유리장에서 사라지는
저희 그 얘기 안 할 거니까 이건 가서 인사하고.
예, 예. 오늘은 이렇게
가서
요, 들어오고, 여기 쫙 가면 주유소 있지요.
맨하탄 호텔 가세요. 거기 앞에
맨하탄 호텔에서 이게 우회전에가 조금 걸어오시면 한 100m.
1층에 저 스타벅스 있어요.
오늘 국힘당 앞에서 박덕흠은 비리 사실에 대해서 저기 할 것 같습니다. 또한 그 안진걸을 응원하는 를 하고 있습니다. 갑자기 지금 경찰들이 많아졌는데 왜 그런지는 모르겠습니다. 더 이상 못 참아 국민이 나서자 우리의 힘으로.
여기는 김영택 씨가 하이트 진로한테 사기를 당하여 이렇게 여기서 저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 김영태 씨. 예. 예. 우리 김용태 사장님, 그 윤석열이 그 직무정지된 것에 대해서 한 말씀 해주시죠.
예. 예. 아유, 통쾌하죠.
축하합니다. <laughs> 축하합니다.
긴 말 필요 없잖아.
예, 통쾌합니까?
통쾌하지. 그러면.
아, 감사합니다. 우리 전화면 어떻게 되세요?
아, 예, 저는 아저씨 연대입니다. 아저씨.
아저씨연대.
예, 예, 이웃집 아저씨.
예, 예, 감사합니다.
예.
오늘 어떤 일로 오셨습니까?
아, 뭐, 윤석열이, 해임된 거에서 완전히 이제 옷을 벗고, 뭐, 정말로 자기가 사나이 같으면은 정치를 하든지, 괜히 그 우리나라 공무원으로서 녹을 먹으면서 정치 행위를 하지 말고, 그냥 깔끔하게 옷 벗고, 아, 내가 정치할 사람 같으면은 검찰이란 이런 공무원 행위하지 말고 정확하게 나와서 내가 이 나라를 뭐 시민들을 위해서 자기가 헌신하겠다 하니까 나와서 확실하게 하시라 이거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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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맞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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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누가 막는 사람도 없고, 깔끔하게 남자처럼 해봐라 이거야.
맞습니다. 예, 예, 예. 맞습니다.
예. 그래서 오늘 뭐 이왕 우리 추 장관님 혼자서 그 다 십자가 지는 것처럼 느낄지 몰라도 우리 추 장관님 응원하는 사람들 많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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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화이팅입니다. 예, 예, 맞습니다.
보이지 않는 곳에서 다 응원하고 있습니다.
아마, 예,
힘내시고, 예, 우리나라에 지금 아직까지 사법개혁하고 할 일이 많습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아, 검찰 개혁도 하고 사법개혁도 하고 정말로 억울한 사람들이 상식이 통하는 세상이 될 수 있도록 같이 함께 갔으면 좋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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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감사합니다.
또 뭐 이게 노덕봉 선생님, 뭐, 예, 공수처 출범해가지고, 아, 정말로 소망대로 이루어지고 올해 안으로 우리 노덕봉 선생님 입가에 웃음이 막 이게 넘치도록.
아이고. 예, 공수처 TV. TV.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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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웃음이 나왔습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laughs> 윤석열이 <laughs> 직무정리되고 웃음이 다 터져버렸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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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다행입니다.
이제 병이 싹 나와버렸어요. 속병이.
예, 예, 축하드립니다.
<laughs> 예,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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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우리 저분들도 인터뷰 한번 해야지.
건강하십시오. 예, 예. 예, 예, 한번 하십시오.
예. 아, 선생님, 윤석열이 검찰총장 직무정지된 것에 대해서 한 말씀 해주시죠.
지금 재판을 하겠다고 그러잖아요, 윤석열이가.
예, 예, 예,
근데 중요한 거는 재판이 최소한 7개월 이상 가는데 임기가 끝나요.
예, 예,
근데 더 중요한 거는 이제 그 검찰청 그 차장이 추미애 그 법무부 장관 사람이거든요.
예. 예.
그럼 이제 그때부터 패야죠. 뭐. 그리고 윤석열 같은 경우는 출근을 할 수 있어도 업무를 못 보거든요.
예. 예. 그렇죠.
그러니까 출근해서 업무를 보는 순간부터 어떤 거래를 하거나 그러면은 그때부터 무조건 불법이거든요.
예. 예. 예.
그러니까 가중처벌이 되기 때문에 뭐 기분이 너무 좋아요.
예. 예.
그래서 제 지인들이나 가족들이나
너 좋죠? 예. 온 국민들이 다 환영하고 있는데, 예.
예, 어저께 밤늦게까지 다들 술 한잔씩 하고 오늘도 이제 기분 좋게 지금 이렇게 나왔습니다.
예. 좋습니다. 예. 아, 그러십니까?
예, 예.
오늘 어디 가십니까?
예, 지금 이제 국힘당으로 가서 지금 7주째 하고 있는데 내년 그 서울시장 선거 때까지 계속 국힘당을 흔들 겁니다.
예. 예. 예.
그리고 국힘당에 소속돼 있는 전 의원이나 현 의원이나 당자나 잘못한 거 있으면은 매주 한 번씩 플랜카드를 바꿔가지고 계속 흔들어 댈 겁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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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감사합니다. 큰일 하십니까? 이 국가를 위해서 이 어려울 때 참 이렇게 국민들이 힘을 합쳐가지고, 아저씨 부대입니까, 여기는?
아, 국민이 나선다라고?
아, 국민이 나선다.
예, 예.
아, 국민이 나서야지.
예, 예.
근데 <laughs> 저 국힘당하고 좀 비슷하게 해가지고 좀 이름이 안 좋네.
아, 쟤들보다는 저희가 먼저 이름을 지었기 때문에 관계 없습니다.
아, 그래요? 저놈들이 따서 한 거구만.
예.
<laughs> 예, 감사합니다. 아이고, 꼭 성공하십시오.
예, 고맙습니다.
우리 선생님은 어디서 오셨습니까?
아, 예, 같은 일행입니다.
한 말씀 하시죠. 아주 윤석열이 직무정지 된 데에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건 예정된 수순이라 생각합니다. 제가 뭐 얼마 전에도 한마디 했지만, 추풍낙연이라고, 예, 뭐, 이번 기회로 해가지고, 그 검찰이 대대적인 개혁이 됐으면 하는 바람에 그냥 뭐 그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끝까지 투쟁하겠습니다.
아, 예. 아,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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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사신 누구십니까?
예, 저는 뭐 저기 양주에 사는 저 안경업이라고 합니다.
아, 양주요? 저도 양주인데?
아, 예, 예.
저 하늘한 추모군 아시겠네?
예.
아, 제가 거기 주인이었어요.
아, 예, 그러시군요.
예, 그걸 뺏겼습니다.
예.
<laughs> 윤석열 장관한테.
예.
<laughs> 예, 감사합니다.
네, 네, 수고하십시오.
화이팅 합시다. 윤석열은 해임하라, 해임하라. 윤석열을 해임하라, 해임하라, 해임하라. 예, 여기는 공수처 TV 노덕봉입니다. 공수처 TV는 오늘 윤석열이 직무정지되고 속병이 다 나왔습니다. 제가 밥만 먹으면 저기가 나오고 저 속이 안 좋았는데 윤석열이 직무정지되고 제가 속병이 다 나왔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추미애 장관님에게 감사드립니다.
국민 건강과 안전을 위한 지자체의 행정명령이 준수될 수 있도록 협조하여 주시고.